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그거 유튜브 큐티와 같이 교환을 했는데요. 에이차, 좀 더 낮출게요. 제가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번 영상으로는 교환 영상으로 찾아뵀는데요. 이렇게 택봉으로 왔어요. <laughs> 약간만 더 펼게요. 약간 그래서 이렇게 받느니 러브 이치고 지우개가 음서서 음써서 <laughs> 금금 보내느니 큐티 유튜브 뭐뭐 모르는데요. 네, 됐습니다. 이런 택봉이 왔고요. 여기 여는 곳이라고 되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제가 제가 되게 궁금했거든요. 택봉으로 오길래, 택배로 오길래 너무 궁금했어요. 자, 와 진짜 짱 큰데요? 짱인데? 끝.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안에 있는데 하나하나 제가 꺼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보기가 이니? 미니? 이니? 음, 먼저 보기 있네요. 챙기고 있나? 먼저 보기 화장 어, 제가 어, 일단 먼저 보기가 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디로 여는 거지? 여기로 열어볼게요. 아, 여기로 열어볼게요. 제가 한번 어디로 열어야 하는지 몰라가지고 어, 어 종이까지 뜯어버렸어. 아, 진짜 저 칼질 너무 못하는 것 같아요. 쓸데없는 종이를 자른다니까요. 죄 없는 종이를 자른다. 이렇게. 오, 또 있어. 네, 책리가 있고요. 책리. 먼저 보기 체크해놨네요. 오, 뒤에 더 있대요. <laughs> 먼저 보기 한번. 음, 자, 잘랐고요. 와, 뭐가 이래 많아. 전공 공개, 공지사항, 미션, 나공 선물 다 뜯고 공개. 그럼 나중에 이건 뜯을게요. 그리고 책리는 아까 봤고요. 이거 전공 할게요. 러브 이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악플, 선플, 좆대. 어, 좆대 맞나? 어, 네, 좆대 맞네요. 어, 잘 해놨다.
미션, 미션이 좀 많은데? <laughs> 체크하고 뒷장 남겨. 꼭 미션 할 거지? 응, yes. 응으로 할게요. 자, 이거 응. 뭐로 체크하지? 이걸로 체크할게요. 응. 개꿈. 이차 뒤로 넘기면 친구와 통화하면서 액괴 만들기 챌린지 하기, 이 영상 편집하기, 유튜브 상에서는 큐티 유튜브 홍보하기, 우리 학교 no no 클리어하면 책. 네, 클리어하면 할게요. 공지사항 보여드려도 되나? 일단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제가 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물건 소중히 간직하기, 책리 적힌 대로 차례차례 열어보기. 네, 그럼 이런 식으로 있었으니까 제가 하나하나 책리부터 볼게요. 책리가 제일 중요한 거 있어요. 먼저 보기 미니. 미니 한번. 미니가 으쌰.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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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되게 커요. 미니 되게 가벼운데 이게 일단 열어볼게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까 우리 학교 no no라고 했잖아요. 우리 저희 학교만 이제 홍보하지 말란 뜻인데, 아, 저 계속 이거 못 듣는데 너무. 아, 아 미니 미니 사인펜 세트인가봐요. 아, 오, 미니 사인펜 세트 생각 좋다. 이렇게 미니 사인펜 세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여드렸는데 잘 안 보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책리에 체크를 해야겠죠. 미니 미니 체크했고요. 그 다음은 뭐지? 요거죠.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유 큐. 글씨 너무 이쁜 것 같아. 여전한 글씨 사랑. 글씨 사랑? 새콤이. 아, 제가 좋아하는 포도 맛 있어. 아, 짱이다. 끝. 제가 포도, 제가 새콤이 중에서 포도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는 마이구미. 오, 마이구미 맛있겠다. 먹어야지. 네, 이렇게 안에는 비어있고요. 너무 맛있겠어요. 잘 먹을게.
그러면 먹거리는 됐고, 화장품. 화장품도래요. 화장 종류, 화장품도, 화장 지우는 것이래요. 일단 한번 띄우. 이게 되게 아이디어 좋죠. 화장 지우는 것을 넣을 생각도 하고 완전 짱인데? 우와. 자, 일단 이거는 잠깐만요. 거울인 것 같은데, 네, 거울이라서 가릴게요. 라이언, 아, 라이언 너무 귀여워. 거울? 이거 약간 거울이에요. 선크림 바르고 지울 때 쓰는 거 새 거예요. 클렌징 폼이에요. 딥 클렌징 폼. Thank you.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헷. 성과올리당. 성과올. 그럼 책리에다가 화장품 체크할게요. 그리고는 또 뭐 있지? 디아이, 내가 만든 디아이, 디아이와이 비즈 이거 할게요. 이거 디아이와이. 칼질 못하는 좀 미안해. 자, 이름표는 떼서, 떼서 사용해. 이름표는 떼서 사용해. 비즈. 이거 뭐지? 비즈가 있고요. Thank you. 그럼 여기에다가 내가 만든 디아이와이 비즈 체크할게요. 벌써 팔 분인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자, 느리게 안 한 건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는 음, 자, 그 다음에 뭐야? 내가, 네가 좋아하는 만한 물건들. 물건 덤도 있는데 일단 저 이거 자르는 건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자르는 게 너무 좋거든요. 근데 잘 못 잘라요. <laughs> 중요한 문제점. 수제 인스. 올 수제 인스. 그리고 덤인가 이게? 보석. 아, 보석 귀엽다. 그리고는 견출지. 견출지 소량 이렇게 있어요. 어, 안 되죠. 맙소사. 이렇게 안녕 고요.
그리고 물건들 이제 체크하고 액괴 만들기 세트, 내 마음 액괴 만들기 세트부터 볼게요. 이거 만드는 영상 따로 찍어줘. 랜덤 액괴가 들어있어 실패 and 성공. 분홍색, 빨간색, 파란색. 이거는 구성품 레시피북, 액괴, 물풀, 소다, 점토. 통은 별도 구매. 저는 <laughs> 하하하, 통은 별도 구매래. 에이, 슬프다. 왜 안 떼줘? 포장을 너무 꼼꼼히 안 돼. 어, 핑크랑. 점토 핑크색. 와, 핑크 걸렸다. 이거는 소다, 소량. 이거는 붕사 절개, no 붕사, no 절개. 액괴 만들기 레시피. 점토를 녹여준다. 물풀을 넣는다. 소다를 넣는다. 덤. 뭉치지 않을 경우 덤인 수제 액괴를 넣어준다. 끝. 통은 별도 구매입니다. <laughs> 이게 수제 액괴인가봐요. 수제 액점. 왕. 느낌 좋겠다. 보라색 나오는데 이거는. 이거는 물풀. 물풀이 왜 이렇게 소량이야? 고마워. <laughs> 이렇게 액괴 만들기 세트 만드는 영상 따로 찍어두래요. 제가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에차, 제가 책상에 지금 자리가 너무 더러워져가지고 좀 넣어줄게요. 넣어줄게요. Thank you. 액괴 만들기 세트. 그리고 마지막 비공이 있대요. 포장용품 좋아할 듯. 어, 이렇게 안에 있어. 우와! 우와! 잘라서 쓰는 이 스티커! 우와! 짱 이뻐. 우와! 짱이야. 우와, 이런 거 또 있어. 제가 대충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짱인데? 떡메. 우와, 떡메도 있어. 근데 저도 떡메를 오늘 구매를 했답니다. 편지 비공이래. 제가 읽고 올게요. 잠깐만요. 제가 읽고 온 게 아니고 이걸 뜯어야 돼요. 뜯는 것까지 하고 저 혼자 읽고, 읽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응? 왜 안 떼지지?
제가 종이를 자를까봐 무서워가지고 제가 읽고 올게요. 제가 비공을 읽고 왔거든요. 너무 좋아요. 감동. 네, 이런 식으로 있는데 제가 떡메가 저도 구매를 했는데 떡메 이런 저는 떡메라기보다는 이제 떡메 같은 건데 메모지는 아니거든요. 메모지가 아니고 이거는 이게 떡메 같은 건데 이런 식이에요. 되게 이쁘죠? 저도 이거 좀 줘야 할 듯. 헤헤. 이것도 떡메라고 해서 줘야겠어요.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고마워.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떡메도 너무 마음에 들고 떡메는 여기 넣어줄게요. 아, 안, 맞아. 에차. 예, 떡메. 제가 나중에 저도 교환할 거 줘야 되는데 그때 저는 이거 쓰도록 할게요. 교환 영상은 제가 안 올릴게요. <laughs> 교환하는, 교환 물품 짜는 거는 그거 올리면 안 될 것 같은. 그리고 나공 있었는데 나공. 나공 어딨니? 나공아! 나공이 어디 갔지? 나공이 사라졌어! 안 돼! 내 나공. 나공을 좀 찾고 올게요. 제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네, 제가 나공을 찾았습니다. 짜잔. 공규. 선물 너무 적지? 유유. 다음엔 더, 아니, 아니, 더 많이 줄게. 쏘에게. 아, 진짜. 감동. 예. 저는 이 떡메에다가 써줄 거예요. 그럼 저는 이상 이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봐요.